똑바로 옵니다. 자, 왔습니다. 볼 수고할 필요가 없어요. 똑바로만 치면 됩니다. 똑바로 오죠. 좀 더 붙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직접 여기서 쳐보면 스윙이 똑바로 됐는지 안 됐는지 금방 바로 판단이 돼요. 딱 멀리만 간다고 해서 공을 제대로 갔는지 안 갔는지 판단하지 않아도 돼요. 여기서만 쳐도 갔다가 오니까 똑바로 갔다 <laughs> 똑바로 오는 겁니다. 자, 굉장히 쉬워요. 네, 똑바로 갔다 똑바로 오네요. 아이고, 밥그릇 속으로 들어가 뻔했네요. 그러면 골프가 진짜 즐거워집니다. 그리고요, 더 좋은 점은 뭐냐면, 우리 여기 골프 연습장에는 바로 옆에 이렇게 과수원이 있어요. 매실농장인데요. 저희가 이 매실농장에다가 여기다 보다시피 뭐 상추, 로메인 상추, 그 다음에 적상추, 치커리, 콩, 대파, 쪽파, 뭐 뭘거 다 심어놨어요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운동을 하시고, 예, 지금 여기는 모종도 키우고 있죠. 이렇게 모종을 키워서 계속 심습니다. 예, 여기 들어오시면은 여기는 이제 그 삼계탕도 끓이고 각종 그 탕을 끓여서 먹을 수 있는 화덕이고요. 여기 들어오시면은, 예, 이렇게 주방이 있고 여기서도, 예, 고기를 구워 먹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저 안에 보이는 살짝 보이는 거 있죠. 가스레인지 밑에 저기 이제 항아리 통돼지 통 삼겹살 구이 하는데요. 예, 그래서 여기는 이제 뭐 전자올겐도 있고 전자레인지, 오디오, 그 다음에 저쪽 안쪽에는, 예, 좀 편히 쉴 수 있는 룸도 있습니다. 한번 룸은 그냥 나중에 보죠. 예. 이렇게 해서 저희 그 연습장에 오시면은, 예, 하루 일과를 아주, 예, 기가 막히게 재밌게 레슨도 받으면서, 예, 즐거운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 전화번호랑 이렇게 이제 올려놓을 테니까요. 예, 문의하시고 찾아오시기 바랍니다. 몇 개 더 쳐볼게요.
여기서 뭐 드라이브도 칠 수 있어요. 드라이브도 공 올려놓고 치면 됩니다. 드라이브도 한번 땅바닥에 놓고 쳐볼게요. 네, 드라이브도 땅바닥에 놓고 여기서 보죠? 드라이브도 마음껏 칠 수 있어요. 아니, 여러분의 실력 향상을 위해서는 꼭 블랙홀 골프로 찾아오셔서 원포인트를 받으시기 바랍니다. 예, 이상은 블랙홀 골프 스윙 클리너 진혜성이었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